쌩쌩쌩쌩 줄이 돌아간다. 폴짝폴짝 뛰어 들어가자.
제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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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들어와서 폴짝 뛰어라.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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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루 들어와서 폴짝 뛰어라. 꼬마야 꼬마야 만세를 불러라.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어?
뭐야?
어?
닥터보리 선생님.
오, 봉디보리구나. NOONBORY, 제티보리, 핑크아루, 만비도 있고 줄넘기를 하고 있었나 보구나.
네, 정말 재미있어요. 아, 닥터보리 선생님도 같이 하실래요?
음, 아니다. 아픈 아기보리들을 봐주고 왔더니 힘들구나. 얼른 집에 가서 쉬어야겠어.
어? 아기보리들이 아파요?
감기에 걸렸단다. 이제 거의 다 나았으니까 잘 먹고 잘 쉬고 기분 좋게 지내다 보면 괜찮아질 게다. 너희들도 감기 조심하고 재미있게 놀아라.
아기 보리들 많이 아픈가 봐. 아기 보리들이 걱정돼.
나도. 우리 내니보리 아줌마 집으로 가보자.
응.
<laughs>
어, 아휴, 열도 내리고 괜찮아졌는데 왜들 그러니? 자장, 자장. 어, 어, 자장, 자장. 자, 맛있는 거 만들어줄 테니까 먹고 기분 풀자. 응? 어, 아, 아, 자장, 자장. 어, 아휴, 참. 어, 그래. 자장, 자장. 어, 어, 어쩜 좋지. 어,
내니보리 아줌마, 저희 왔어요. <laughs>
어, 어, 너희들 왔구나. 어.
닥터보리 선생님께서 아기보리들이 감기에 걸렸다고 하셔서요.
감기는 닥터보리가 준 약을 먹고 다 나았단다.
음,
그런데 동시에 칭얼거리니까 혼자 돌보기가 힘들구나.
음,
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네.
울지 마.
까꿍.
아기 보리들아, 우리가 놀아줄게.
그래, 우리랑 놀자.
그럼 난 먹을 걸 준비하마.
이제 걱정 마세요. 저희가 잘 돌보고 있을게요.
핑크하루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어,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기분 풀어. 까꿍, 까꿍.
야, 이것도 아닌가 봐. 어떻게 해야 기분이 좋아질까? 어? 아, 여기서 안 좋은 콩을 골라내야 돼. 아기 보리들이 먹을 거거든.
내가 도와줄게.
내가 춤춰줄까? <laughs> 정말 재밌는 춤이야. 어, 우, 우, 우. 아, 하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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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어, 어.
NOONBORY, 춤추는 게 좋은가 봐.
응? 좋았어. 원숭이 엉덩이 춤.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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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laughs> 실룩 실룩. <laughs> 좋아. 더 힘차게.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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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laughs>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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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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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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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어, 어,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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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아, 조심해. 어, 아우. 어, 어.
아이,
괜찮아, 누리.
괜찮아, NOONBORY?
아, <laughs> 난 괜찮아.
자, 내 손을 잡고 일어나렴.
아, 어, 어, 보행기가 안 빠져.
<laughs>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어, 어,
내가 빼줄게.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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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나도 도울게.
어, 아,
아,
아, 안 되겠어. 어떡하지? 어, 어?
엠씨보리가 해결해 줄 수 있을 거야. 가서 엠씨보리를 데려올게.
어, 네. 어, 어, 어,
아, 아, 자, 어디 보자.
어,
음, 좋았어. 이제 일어나도 된단다, NOONBORY.
어. 고맙습니다, 엠씨보리 아저씨.
좋아. 난 이제 보행기를 다시 조립해야겠구나. <laughs>
부탁해요, 엠씨보리.
왜 또 그래? 다시 춤춰줄까? 아, 이제 춤이 싫은가 봐. 어? 어? 음, 어? 어?
어? 칭얼거리지 않아.
어. 그래, 그거야. 춤이 아니라 소리였어.
아하.
다들 계속 소리를 내줘요. 아기보리들이 장단 소리를 좋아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요. 엠씨보리 아저씨인 탕탕, 내니보리 아줌마는 쿵쿵쿵, <laughs> 핑크하룬 촤륵 촤륵 촤르륵. 제티보리, 우리도 악기가 될 걸 찾아보자.
어, 나도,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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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난 어떤 걸로 하지? 음, 어? 좋았어. 아기보리들을 위해서 멋진 공연을 해보자.
네! 뚜바뚜바 최고의 춤 실력을 가진 NOONBORY! 신나게 양념통을 흔듭니다. 뚜바뚜바의 귀여운 엉뚱보리, 퐁디보리! 재미있는 소리를 선보입니다.
뚜바뚜바의 명랑 깜찍보리 제티보리, 정말 경쾌한 소리죠. 뚜바뚜바의 사랑스러운 공주님 핑크하루, 가볍고 신나는 소리를 선사합니다. 음? 호! 다음은 우리의 상냥한 내니보리의 힘있는 철구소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뚜바뚜바 최고의 멋쟁이, 뚜바뚜바 최고의 꽃미남, 저 엠씨보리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음? 음. 음?
밖으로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쐬며 놀자꾸나.
<laughs> 좋아요. 밖에 나가서 더 신나게 공연을 펼쳐봐요.